아빠 거 그건. 아, 구독자님이 아이들 먹이라고 간식 보내주셨고요. 그리고 아저씨 거 모자랑 목도리라고 해야 하나? 목에 하는 건 분명합니다. 이렇게 보내주셨어요. 고맙습니다. 아이들 잘 먹일게요. 오늘은 닭죽이 있어서 내일부터 주기 시작하겠습니다. 이놈들도 안 해요. 자기 간식이 왔는지. 그리고 사실 아저씨가 이거 풀어보기 전에 장갑을 보냈으면 어떡하나 하고 걱정을 했는데 <laughs> 다행히 장갑은 없네요. 아저씨가 장갑을 한쪽밖에 끼지 못하기 때문에 장갑은 필요가 없거든요. 고맙습니다. 잘 사용할게요. 잘 먹일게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칠복이가 항상 이러고 있었는데 이젠 너로 바뀌었구나. 죽 먹자. 죽 다 식었어. 파티 한번 하자. <coughs> 죽 먹자. 물은, 뜨거운 물은 줬고. 복순이 많이 먹어. 복순이 너 때문에 한 거야. 식은 다음에 먹어, 칠복아. 충분히 줬어. 아빠 이제 고양이들만 주면 되겠다. 어, 추워. 아빠 들어갈래. 식은 다음에 먹어, 주니어. 아, 이놈은 뜨거운 것도 잘 먹어. 아, 추워, 추워, 추워. 고양이들 죽까지 다 줬습니다. 아가들아, 밥 먹어라. 아, 추워. 바로 왔네요. 아저씨 목소리를 알아듣는 것 같아요. 어이, 추워서 어떻게 사냐, 니들. 작년까지만 해도 여기 아저씨가 만들어 놓은 집에서 잤는데.
올해는 복순이 칠복이 때문에 바람 피할 데가 없네. 어우, 잘 먹는다. 저 새끼 뜨거운데도 저렇게 잘 먹네. 아가들아, 밥 먹어라. 너는 안 먹고 이렇게 돌아다녀? 뜨거워서? 어우, 한 건 했네. <laughs> 밖에 길냥이들한테 대여섯 마리 와서 밥 먹고 있고, 죽, 닭죽, 주니어, 칠복이, 복순이 다 잘 먹었습니다. 이거는 내일 영하 9도까지 또 떨어진다고 해서 이따 저녁에 밥이랑 물만 조금 더 붓고 끓여서 한 끼 더 먹이려고 남겼어요. 이 아저씨 쌀국수에다가 한 끼 먹겠습니다. 이렇게 추우면 아저씨가 좀 바쁘고 힘들어요. 뜨거운 물 갖다 부어줘야 되고. 하여간 12시네요. 아저씨 식사하겠습니다. 맛있어? 복순아, 맛있어? 오늘 그릴 아이입니다. 이 아이 말고 강아지 두 마리가 더, 세 마리가 더 밀려있고 인물 한 명이 밀려있습니다. 캐리커처. 아, 오늘은 날이 좀 따뜻해져서 책상에 앉아서 그림을 한번 그려보려고 합니다. 그림 그리기 전에 담배 한 대 피고 있습니다. 이놈이랑 좀 얼굴을 익혀놔야 되거든요. 거의 다 먹었네. 칠복이 때문에 먹다 말고 거기 갔구나. <laughs> 이걸 높이는 방법이 없나? 좀 더 안전하게? 고양이 집도 저 위에도 올려놔주면 저 안에서 자면 돼. 아, 안 되겠구나. 비 맞아서. 고양이 집 여기 있는데 방법이 없네. 먹어?
주니어 기다려, 아빠 갈게. 맛있게 많이 먹어라. 싸우면 안 돼. 같이 나눠 먹어. 이빨이 걸렸다. 뺐다. 안 돼. 아저씨가 지키고 있을게. <laughs> 자꾸 이빨 아래 끼어서. 아저씨가 왜 나왔냐면 이놈이 구내염 걸린 아이, 아저씨가 고쳐놓은 그 아이인데 지금 닭죽을 먹고 있는데 얘네들이 자꾸 성가시게 구니까 아저씨를 불렀어요. 고양이가 좀 나와서 <laughs> 지켜달라고. 아, 웃긴다. 너무 대놓고 뻔뻔한 거 아니야 너? 그래서 나왔습니다. 근데 끝까지 못 봐주겠다. 추워서. 이놈들 아주 칠복이 특히 아주 행복해 하고 있어요. 주니어가 복순이 건드리지 않아서 좋지. 잘 먹지. 오늘 저녁에 닭죽을 한 번 더 주려고 그랬다가 내일 아침에 주는 게 더 훨씬 몸이 따뜻해질 것 같아서 주니어도 그렇고 이놈들도 그렇고 그래서 오늘은 안 주고 내일 주기로 했습니다. 아주 얼마나 행복한 표정인지 몰라요. 칠복이 좋아 죽는다니까. 아주.
참나. 지금 저녁 9시가 조금 넘었는데 그냥 자려고 했는데 주니어한테 한 번은 나갔다 와야 될 것 같아서 엄청 춥네요. 나왔습니다. 이게 왜 여기 있어? 아빠 갈게, 주니어. 아저씨가 주니어 좋아하는 거 뭐를 갖고 나왔는데 떨어뜨리는 바람에 저 칠복이 놈 새끼가 다 먹어버리고 내일은 물티슈 갖고 나와야 되겠다. 아, 이게 털이 더 나지 않는 게 아니라 털이 더 근처 털까지 뽑히고 있어가지고 아저씨가 걱정 중입니다. 병원을 데려가야 될 것 같아요. 그냥은 안 될 것 같아요. 털이 오늘 보니까 더 많이 뽑혔어요. 여기도 그렇고 이쪽도 그렇고 이쪽은 좀 덜한데 이쪽이 많이 뽑혔어요. 아, 병원을 갔다 와야 될 것 같아요. 날씨 조금 푹해지면 갔다 오겠습니다. 그리고 그 전에 연고를 발라주겠습니다. 아, 물약이 있어요. 바르는 게 굉장히 싫어하더라고요. 엄청 쓰라리거든요. 그래서 연고를 발라주겠습니다. 그리고 이놈이 냉겼을 것 같으냐? 다 먹었지. 아빠가 더 줄게. 더 줄게. 아, 추워. 아빠 들어간다. 오, 9시 반 됐는데 어마무지하게 춥다. 아빠가 따뜻한 물 갖다 준 것도 벌써 얼었네. 난리를 치세요. 아파, 이 새끼야. 아, 주니어한테 갔다 왔더니 엄청 춥네요. 난리야. 이리 와, 복순이. 복순, 이리 와. 달걀이 앞에 있어가지고 삶은 달걀 구독자님이 보내주신 거 지금 난리입니다. 아저씨는 요거 먹을 거고요. 가만.
이 새끼. <laughs> 얘네들이 파리채를 무서워하는 거는 아마 아저씨가 파리를 잡느라고 여름 내내 딱딱 세게 후려쳐서 자기네들도 그렇게 때릴 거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. 알았어 봐. 그럼 달걀 줄게. 아빠도 밥 먹는다. 기다려. 저리 가 이제. 저리 가. <laughs> 아, 여러분들 감기 걸리지 마세요. 엄청 춥네요. 지금 오늘, 어제, 내일, 모레까지 춥다고 하는데, 아저씨는 추위를 좀 안 타는 편이에요. 추위를 안 탔기 때문에 쓰러졌거든요. 추위를 탔으면 관리를 더 잘했겠죠. 근데 많이 춥습니다, 지금. 여러분들 건강은 젊었을 때부터 아껴야 돼요. 아저씨는 젊었을 때 건강을 아끼지 못했거든요. 건강을 아끼지 않으면 너무 불편해집니다. 아저씨는 편마비이지만은 그런 거 말고도 몸속에 뭐 하나가 잘못돼도 아주 불편해집니다. 그러니까 젊었을 때 뭐든지 좀 절제하고 건강한 몸을 가지셔야 돼요. 그러시라고 믿습니다. 뭐 아저씨 아버지 때나 아저씨 때는 사실 별로 그런 거에 신경을 쓰지 않았던 세대예요. 요즘 세대는 전부 다 그런 거 신경 쓸 거로 믿고 건강 잘 챙기세요. 뭐야? 이게 뭐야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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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끼야! 이게 뭐지? 내가! 아! 뭐야? 아, 오늘 한 번 더 끓여서 먹이겠습니다. 닭죽. 매일 줘도 좋아할 거예요, 이건. 밥 좀 더 넣고 물 좀 더 넣고 해서 끓이고 있습니다. 아빠 커피 한 잔 마셔야 돼. 아, 이렇게 먹는 거 매력 있네. 주니어 물은 얘도 왜 거기 올라가 있어? 아빠 자리. 주니어 물은 아줌마 오면 주고, 죽도 아줌마 오면 주자. 아이 새끼야, 너 먹는 거 아니야, 아빠 거야 이거. 이렇게 봐. 이게 재탕을 못해 먹는 게 조금 아쉽구만. <laughs> 진짜. 근데 조금 귀찮아. 그래서 하루에 한 잔만. 대신 먹을 잔으로 하나 가득. <laughs> 새끼. 죽을 잔뜩 끓여놨어요. 이제 좀 이따 나가서 주면 됩니다. 일단 아저씨 커피부터 한 잔 먹고, 해장 커피. 야, 아이씨, 무거워.